아, 여기는 경주 그 남산에 올라오면 금오정 지나고 용장리 가는 입구에 있습니다. 등산치고는 참 좋은 데 왔습니다. 그거는 7, 8년 만에 남산 등산입니다. 저 앞으로 용장들이 보입니다. 오른쪽으로는 상선암 올라오는 길이 보이고 왼쪽으로는 내남 내려가는 용장사지 내려가는 길이 보입니다. 여기서 간단하게 음료수 한잔하고 사과 하나 먹고 대기 중입니다. 날씨는 더운데 이 바람이 없어요. 앞으로 바람이 불기를 기원해 봅니다. 저기는 부소산성이 보이고 왼쪽으로는 저 언양 가는 봉계 지역이 보입니다. 앞으로 이 등산은 좀 좋은데 이 빨리 못 가는 죄라서 세월아 네월아 가고 있습니다. 경치는 좋습니다. 항상 산에는 경치는 좋습니다. 왜냐면요, 아래를 굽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즉 내가 신선이기 때문에 아래를 굽어 봅니다. 이런 맛에 산행하는데 오늘은 알딸딸합니다.